오늘도 바쁜 하루의 시작. 작가님이 나를 찾아왔다. 오늘 나를 관찰한단다. 네.
원장님 오늘 일정이 어떻게 되세요?
아, 나 지금 상담하러 당일 수술 생겨가지고.
무슨 수술하러 가세요?
지금 남자분인데 절개 쌍꺼풀 눈매 교정하고 이마 비수술 이마거상 실리프팅, 그 다음에 눈밑 지방 재배치 재수술 이렇게 가야 되는 지금.
이렇게 당일 수술 원래 자주 하세요?
비어있으면 하지. 근데 뭐 하루에 한두 개 정도 하는데 오후에 갑자기 고객님 빨리 나가야 된다 그러면은 또 국소마취로 해달라 그래가지고.
음, 그게 뭐예요?
어? 수면마취 안 하고 생으로 해달래, 생으로. 당일 수술은 가끔 있는 일이다. 오늘은 일본 고객님을 수술해야 한다. 아, 그럼 같이 보면서 한번 체크해볼까요? 일본 분들은 쌍꺼풀 큰 걸 좋아하셔서 다이조부. 아, 오케이. 일본 고객님이 오시면 통역 선생님을 동반해서 니즈를 충족시키기 위해 노력한다. 그럼 올라가가지고 옷 다 갈아입고 그 다음에 눈 그림 제가 그리고 수술할 거니까 그 전에는 편안하게 간호사님이랑 준비하시면 돼요. 일본어로 기본적인 소통은 가능하지만 상담을 할 땐 너무 어렵다.
원장님 원래 일본어 조금 할 줄 아세요?
아, 그럼요. 일본 고객님들이 좀 많이 와가지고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조금은 해요.
음,
조금. 그리고 거의 수술 관련 얘기는 다 알아듣고 아마 제 생각에는 한 1년만 더 하면 일본말로 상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술을 하러 수술방에 올라왔다. 왜? 그만 따라와. <laughs> 계속 날 따라다니며 찍는 작가님. 이렇게 틱틱거리지만 우리는 사이가 좋다. 수술 준비에 바쁘다. 수술방에서 통역 선생님과 계속 소통하며 수술 항목을 두 번, 세 번 확인 또 확인한다. 고객님한테 그거 앞 요렇게 살짝 트는 거 앞 위 트임 얘기 들으신 코너 얘기 들으신 거 맞는지 확인해 주세요. 네. 지금 수술하시는 고객님은 수술 후 바로 출국 예정이라 더더욱 신경이 쓰인다. 꼼꼼하게 디자인을 하다 보니 손날에 잉크가 다 묻어버렸다. 이런 모습도 난 너무 멋있다.
이제 수술 들어가시는 거예요?
이제 마취하고 수술 들어가야죠. 수술 끝나고 만나요.
수술이 무사히 끝났다. 그런데 내 하루는 이제 시작이다.
오늘 수술 잘 됐어요?
잘 됐지?
수술 얼마 걸리셨어요?
2시간 걸렸나? 2시간? 1시간 반? 다음 일정이 있어서 마음이 급한데 작가님이 계속 따라온다.
바쁘세요?
바쁘지, 맨날 바빠. 오케이, 계획대로 되었다. 작가님 떼놓기 성공. 인 줄 알았는데 또 나를 찾으러 다녔나 보다. 딴짓하고 있는 걸 딱 걸려버렸다. 아니 지금 밥 굶고 나 이러고 있는 거야. 어때? 나 이쁘니? 외계에서 온 사람 같지? <laughs> 이런 거 처음 보지? 아니 내가 이거 겨울에 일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눈이 사실 뒤집어졌었거든. 그래서 쌍꺼풀이 풀리고 난리를 했어요. 시간이 어찌 가는지 모르는 와중에 내 얼굴이 조금 상했다. 그래서 손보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내 아름다운 미모를 유지하기 힘들다. 다 노력해서 얻는 미모다. 이게 눈꺼풀, 쌍꺼풀 라인이랑 요런 데 잔주름 있죠? 요런 데 잔주름이 해결이 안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밑에 요 주름 있죠?
네.
이게 이제 수술하기도 애매하고 제 눈 상태가 이제 수술해도 붓기 빠지고 나면 요런 주름 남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채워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런 거 해결할 때 눈 밑 지방은 아이울세라, 그리고 피부 표면은 아이써마지 아이올리지오, 그 다음에 잔주름 채워주는 거는 아이리쥬란. 그래서 저는 그렇게 세 가지 돌아가면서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점심시간 이용해서 하는 거고, 저도 이제 진료도 봐야 되니까. 직접 셀프 시술을 하며 제품도 테스트해보고 결과를 직접 체험해본다. 그래야 고객님들에게 자신있게 추천을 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근데 있잖아, 지금 큰 문제점을 내가 발견했어. 이 써마지는 원래 이런 금속이 없어야 되거든요.
아니요.
금속이. 몸에 금속을 하지 않고 이제 고객님 금속 있는지 다 체크하고 해야 되는데, 세상에 금속이 있으면 그쪽으로 이제 고주파 전류가, 이게 등에 붙이고 있는 게 접지판이거든요. 원래 이 접지판으로 흘러야 되는데 금속으로 전류가 흐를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막 표면에 화상 입을 수도 있죠. 근데 화상 안 입네? 이거 가짠가? <laughs> 어머, 내 정신 좀 봐. 이런 모습 보여주기 너무 부끄럽다. 써마지는 좋은 게 하고 나면 있잖아, 주름이 그냥 바로 많이 펴져 보여. 얼굴이 좀 하얘진 것 같고. 그냥 하고 나면 기분이 좋아. <laughs> 나 고주파 레이저를 너무 좋아해. 시간을 내서 시술을 하고 얼른 다시 일하러 들어가 봐야 한다. 오늘 오시는 고객님들은 이제 제 쌩얼을 보게 될 거예요. 그쵸? 그래서 얘기해야지. 왜 쌩얼이세요? 아, 제가 오늘 써마지 해가지고. <laughs> 근데 그러면 고객님 다 써마지 한다. 지금도 쳐다보고 있을 거야. 저 양반이 뭐하나. 원래 이런 걸 촬영 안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아, 근데 쌩얼 괜찮을지 모르겠다. 막상 카메라에 쌩얼을 찍히고 있으니 정말 부끄럽다.
일하러 가도 되나요?
네.
좀 환해 보이지 눈. 기분이 한결 좋아졌어요. 잠깐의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다시 일을 하러 간다. 촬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바쁜 일정에 집중을 해봐야겠다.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나는 지금 매우 바쁘다. 한국 고객님뿐만 아니라 일본 고객님들도 오시니 사실 너무 기쁘다. 더욱 글로벌해질 수 있게 노력해야지. 그런 의미에서 내 얼굴 지금 너무 만족스럽다. 역시 아름다움에는 끝이 없다.